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2장 8절로 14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떻게 지난 한 주간 동안 편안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들은 소식 가운데 가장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좋은 소식을 들으셨는지요? 아니면 좀 좋지 못한 소식을 들으셨는지요? 요즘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렵고 힘든 그 시기를 보내고 있고, 우리에게 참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는 종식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식을 간절히 원하고 있었죠. 또 그렇게 되어가는 줄로 알았다가 최근 얼마 전부터 다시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그 변이가 또 이제 나타나서 아주 캐나다를 비롯해서 전 세계가 아주 몸살을 앓고 있는 안타까운 소식을 듣습니다. 어느 누구든지 참 좋은 소식 듣기를 원합니다. 이 나에게 들려지는 그런 좋은 소식이 뭘까? 지금 내 삶을 바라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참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지요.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은 이제 연말이 되면 내년도에는 어떻게 우리 회사가 될 것인지, 내 월급은 좀 오를 것인지 이런 소식 듣기를 원하고 있죠. 한국에서는 수능이 지금 끝났지만 그 수능생 시험 본 학생들이 이제 소망하는 그 좋은 소식은 뭐냐면 이제 대학에 합격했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듣는 그 소식들 가운데 많은 소식들은 우리를 슬프게 하는 소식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 살아가는 삶과 생활 가운데 또 우리가 우리 생활과 밀접한 어떤 경제적인 그런 문제, 또 혹은 정치적인 문제, 여러 가지 그 소식들이 우리를 안타깝게 만드는 그런 소식들이 우리 주변에 더 많이 있다는 것이죠. 좋은 소식을 기다리는 그 마음은 우리나 예수님이 오던 그 시대나 똑같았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어려운 그 식민지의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는 그 기대를 가지고 이제 메시아가 오셨다라고 하는 그 기쁨의 소식을 듣기를 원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사실 그들에게 그 예수님이 오시는, 그 메시아가 오시는 그 시간에 즈음에서 그들에게 들려졌던 소식은 기쁜 소식이 아니라 좋지 못한 소식이었죠. 로마의 황제였던 가이사 아구스도가 명을 내려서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 고향에 가서 호적을 해야 된다는 명령을 내립니다. 유대인들도 예외 없이 다 자기가 살던 그 고향에 가서 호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 이유는 뭔가요? 세금을 더 걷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을 아는 사람들은 그 소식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요즘처럼 뭐 교통이 발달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기 고향에 가려면 그냥 뭐 아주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이 그들 앞에 펼쳐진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고향에 가서 이제 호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현실을 우리가 살고 있을 때에 이 세상에서 들려오는 그러한 소식들, 우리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은 사실은 우리를 기쁘게 하는 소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세상적인 소식에 기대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 세상은 죄가 많은 곳이요, 항상 불안하고 고통과 또 아픔이 끝없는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서 들려오는 그 소식에 대해서 우리가 크게 기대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정말로 좋은 소식을 우리에게 말 그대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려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두운 밤하늘에 정말로 큰 광명이 비치듯이 천사가 나타나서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자기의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그 소식이 들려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보낸 것이죠. 10절로 12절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니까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바로 이 목자들에게 들렸던 그 소식은 뭐냐면 유대인들이 가장 소망했던, 소원했던, 듣길 원했던 그 정말로 그 큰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바로 그 메시아가 오셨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 소식을 얼마나 간절히 소원하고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것이에요. 사실 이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은요, 아무리 좋은 소식이라 그래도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이 되지는 못합니다. 나에게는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에게는 좋은 소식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에게 좋은 소식이 나를 비롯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좋지 못한 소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의 소식을 보니까 한국의 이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뭐 각 정당에서 대통령 후보를 이제 내가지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 누군가가 당선이 돼서 대통령이 되면 그 당은 뭐 좋아하겠죠. 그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은 좋아하겠죠. 그러나 다른 당, 그 사람 지지 안 했던 사람들은 기쁨이 없을 것이에요. 이렇듯이 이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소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을 보면 천사가 전해준 이 기쁨의 소식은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소식이라는 사실이에요. 개인과 가정과 이런 모든 것을 다 초월한 것이죠. 민족과 나라와 뭐 있는 사람 없는 사람, 건강한 사람 또 아픈 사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이라는 겁니다. 바로 어떤 소식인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 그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참으로 기쁜 그러한 소식이죠. 그 소식을 들은 이 목자를 비롯해서 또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그 기쁨의 소식, 이 기쁨의 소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기쁨의 소식, 큰 기쁨의 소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소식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소식이 왜 기쁨의 소식이 될까요? 이 기쁨의 소식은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지었던 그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그 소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뭔가요? 구원자라고 하는 뜻 아닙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질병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뭐 경제적인 그러한 문제 때문에 혹은 여러 가지 관계로 인해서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고 또 고통으로 몰고 가지만 가장 근본적인 어려움과 아픔은 무엇이냐? 우리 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 죄의 문제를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기쁨의 삶을 살지 못하고 참된 평강과 은혜의 삶을 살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그 죄에 억눌려서 살아가고 그 죄가 이끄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려움과 불안과 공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고 하나님과 분리돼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아픔과 슬픔과 고통 가운데서, 우리의 그 어려움 가운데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이 기쁨의 소식. 여러분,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가 이 성탄 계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쁘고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 분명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죠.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가 영원한 영생을 얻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죄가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지 못하도록, 죄가 우리의 삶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이 우리를 주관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 이 기쁨의 소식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우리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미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을 맞이하면서 구원의 감격 속에 이 기쁨의 소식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영광으로 맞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성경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는 것이에요. 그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2000년 전에 그 하나님께서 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에게 오셔야 됐느냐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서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누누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말씀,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와 늘 함께하겠다, 영원히 함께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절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참 기쁨의 감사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이 죄 많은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소식을 접하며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며 우리의 삶과 생활 가운데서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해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또 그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내가 믿기에 그 주님과 함께 그 손을 잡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기쁨으로 감사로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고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요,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보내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성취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예언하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에서도 있고 여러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회가 있을 때마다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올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메시아가 나타날 것이고 그 메시아가 이 땅에 나타나면 어떻게 될 것이고 구체적으로 어디에 나타날 것이며 이러한 약속을 해주신 것이에요. 그 약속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렵고 힘든 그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고통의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을 굳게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운 시기를 견딜 수 있었다는 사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일들이 있든지 어떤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우리가 이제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이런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우리가 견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전에 찾아 나와서 주님 앞에 예배하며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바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내가 믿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지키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바로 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은 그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이루신 그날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성취하신 그 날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고백하듯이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입니다. 이 성탄절을 통해서도 우리가 약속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귀한 약속의 말씀이 있을 때에 내가 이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지킬 것을 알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주님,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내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늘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특별히 이 성탄의 계절을 통해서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이 성탄절이 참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기쁨의 소식을 듣는 귀한 명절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이 신실하신 약속을 굳게 믿으시길 원합니다. 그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고 성취함을 통해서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친히 영광을 받으셨어요. 오늘 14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귀한 이 약속의 말씀 때문에, 실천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 때문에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 있고 은혜를 누릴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년 맞이하는 시간이 가니까 1월, 2월, 3월, 4월 지나가서 12월이 되니까 12월 25일 이렇게 되니까 성탄절이 돌아오는 그런 것이 아니라, 시간에 의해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성탄절로 올해도 맞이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이번 성탄절을 우리가 앞에 놓고 정말로 큰 기쁨의 소식이 바로 여러분들을 위한 기쁨의 소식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 또 기쁨으로 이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